예, 교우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교재 삼십구 과 어, 마르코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칠 절까지 누가 가장 큰 사람인가 라는 이 대목에 대해서 함께 에, 영적 수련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에, 구 장 삼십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에 나오는 에, 수난과 부활에 대한 예고는 앞에 삼십오 과 아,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서 먼저 함께 다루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에 대한 예고를 삼십오 과에서 함께 작업한 것으로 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마르코복음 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이 내용을 함께 영적 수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도 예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을 바라볼 줄 알도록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하느님 아버지께 자녀다운 순종을 할 줄 알도록 하느님의 뜻을 식별할 줄 알게 해주십시오. 저희도 예수님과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행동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은 가파르나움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는 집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길에서 무슨 일로 논쟁하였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입을 열지 않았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문제로 길에서 논쟁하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셔서 열두 제자를 불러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신 다음 그를 껴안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성경 말씀을 더 깊이 예, 이해하고 맛들이도록 하기 위해서 손으로 그 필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아, 성령의 감도하에 예, 기록된 이 성경 말씀에 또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기 위해서 어, 이러한 시간을 갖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능하면 손으로 이 내용을 쓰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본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조금 오자가 있는데요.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나타나듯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과 부활에 대한 두 번째 예고를 하시고 활동 본거지였던 가파르나움에서 제자들의 논쟁에 개입하셨습니다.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는 논쟁이었습니다. 이런 논쟁은 교회 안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실 사람은 끊임없이 권력 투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부부 사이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에서 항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에 따라 사람들은 울고 웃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의 꼴찌가 되고 모든 이의 종이 되라고 이르십니다. 어린이와 같은 작은 일을 받아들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모든 이의 종이 되고 어린이와 같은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네, 이제 되새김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관찰에 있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면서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연거푸 예고하십니다. 그 와중에 제자들은 누가 더 큰 사람이냐는 문제로 논쟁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것을 찾아보십시오. 그리고 가정, 친구들, 이웃, 일터에서도 찾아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어린이 하나를 껴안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구 장 삼십칠 절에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그 사회의 가장 작은 일을 껴안으시며 이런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라고 가르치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 현실 안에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혹시 내 배우자가 그 작은 이가 아닐까요? 내 자식이? 아니면 늙으신 나의 부모가? 네, 나름대로 찾아보십시오.
에, 두 번째, 식별에 있어서 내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세속적으로 위대한 사람이어야 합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작은 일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입니까? 구체적으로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단순하고 작은 일을 선택하고 껴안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까? 네, 나름대로 좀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실천에 있어서 내 일상생활에서 예수님처럼 꼴찌가 되고 섬기는 사람, 종이 되겠다는 결심을 구체적으로 해보십시오. 또 나에게 어린이와 같은 작은 일을 선택하고 껴안는 실천을 결심해 보십시오. 이어서 나 자신이 그리스도를 닮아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작은 이가 되겠다는 결심을 구체적으로 해 보십시오. 예, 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신 에, 이 영적 작업, 또 우리 교회 밖의 세상에서 추구하는, 또 교회 안에 우리 자신 또 한 인간으로서, 나약한 인간으로서 이제 휩쓸려서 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되려고 어, 아둥바둥 거릴 때도 있는데, 이 복음을 들으면서 우리가 힘겹게 내 삶의 근본적인 방향 전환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굉장히 힘든 일이죠. 이 힘든 작업을 하시면서 성찰하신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소박하게 또 겸허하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내용을 간략하게 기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기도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자신이 도움을 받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영광송으로 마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